우리 주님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예, 너무 기쁘고 즐거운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때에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에는 우리의 지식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고 해서 믿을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은 존재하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이 옳은 답일까요? 존재를 증명할 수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존재하시지 않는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눈에 보이는 것, 그 이상을 보지 못하는 인간의 한계성을 탓하는 것이 더 바른 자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엄청난 발전을 이루었다 해도 아직도 증명하고 입증할 수 없는 것들이 여전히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죽음을 정의한다면 어떻게 정의하시겠습니까? 사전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죽음은 이러이러합니다. 죽음은 이것입니다. 라고 명확한 답을 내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정의를 하나로 통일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죽음의 일반적 의미는 무엇입니까? 심장사, 심정지를 일반적으로 우리는 죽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의학적으로는 죽음을 어떻게 정의할까요? 뇌사, 뇌가 정지한 상태를 죽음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죽음의 정의도 이렇게 완전하지 않고 다릅니다. 아직도 이 죽음이라는 주제에 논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죽음에 대해 정의하고 논의할 때 사람들은 죽음을 육체적으로밖에 정의할 수 없는 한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육체만으로 존재합니까? 인간이 육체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까? 인간은 육체만으로 구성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한 생명이 열 달 동안 엄마의 뱃속에서 있다가 세상에 나와서 부모의 품에 안겼을 때 그 감격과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 부모들에게 그런 존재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 생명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 귀한 생명이 단지 육체만을 뜻하는 것일까요? 아이를 가져본 부모들은 더 잘 아시겠지만 생명을 육체만으로 정의할 수는 없습니다. 생명은 육체만으로 이해될 수 없고 이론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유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죽음을 정의할 때에 뇌사, 심장사의 육체 중심으로 정의해도 되는 것입니까? 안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죽음을 어떻게 정의하느냐에 따라서 세상을, 세상을 보는 세계관이 달라지고 현실에서 지향하는 목표점이 확연하게 달라지기 때문에 죽음이라는 것을 육체만으로 한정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천국이 나중 일이에요. 나는 당장 오늘 하루를 살 힘이 필요해요. 라는 식으로 행동하고 있다. 우리의 잘못은 천국의 진리가 일상생활의 현실을 헤쳐나가는데 결정적인 에너지가 된다는 사실을 전혀 모른다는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사후의 세계, 즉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과 그저 이 땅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의 삶의 차이는 확연하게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왜요? 바라보는 세계관이 다른데, 우리가 소망하는 목표점이 다른데 어떻게 삶의 질이 같아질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소망을 두는 삶과 이 땅의 소망을 두는 삶의 차이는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합니까? 죽으면 다 끝이야. 다 끝났어. 이렇게 모든 것이 끝이라고 전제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람들은 죽음을 육체적 죽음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심장이 멈추면 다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뇌가 멈추면 다 끝이라고 생각합니다.
육체의 소멸 후, 우리가 죽고 나서 사후 세계, 사후 생명에 관련해서는 어느 누구도 증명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죽음으로 다 끝났다라고 생각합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생각할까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사후의 세계를 누가 증명하겠습니까? 증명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죽음은 무엇입니까? 죽음을 어떻게 이해되고 있습니까? 사람들이 정의하는 육체의 소멸로서의 죽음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새 생명입니다. 사후 천국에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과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그들과 함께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에서 영원한 삶이라는 소망이 믿는 자들에겐, 저와 여러분에게는 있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왜냐하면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믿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을 목격한 증인들이 성경을 통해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갖게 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이성으로 이해할 수 없고 현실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일들을 받아들여지고 믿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성으로 이해될 수 없고 현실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역사적 사건으로 믿는다면 그 믿음은 매우 값진 믿음입니다. 만약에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지 않으셨는데도 우리가 그리스도께 소망을 두고 있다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떤 사람이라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까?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가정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너무나도 확실한 사건임을 선포하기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이 불확실성을 가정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삶은 육체적 죽음으로 끝이 날 것입니다. 부활은 소망의 근원이자 이유입니다. 부활은 승리하신 예수님의 모습이며 궁극적으로 그 승리는 세상의 것이나 죄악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시며 왕이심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입니다. 세상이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죄악이 나의 주인이 아닙니다. 다시 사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시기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셨지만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이 부활은 하나님의 말씀, 곧 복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것입니다. 반대로 부활을 부정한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부활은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입니다. 부활 사건은 역사의 경로를 바꾸었을 뿐만 아니라 한 사람의 영원한 운명을 바꿀 만한 엄청난 능력이 있습니다. 믿기만 하면 말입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에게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으면서 죽은 자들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자신과 연결시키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우리를 위한 부활이며 우리도 그 부활에 참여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연합한다는 것은 예수와 함께 죽는 것이고 예수와 함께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바울은 예수님을 부활에 뭐라고 하셨습니까? 첫 열매라고 하셨습니다. 첫 열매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부활할 자가 예수님 한 분만이 아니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가 있다는 것은 적어도 두 번째가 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더 많은 열매가 맺힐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장차 있을 부활, 즉 죽은 자들의 부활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나머지 부활이 뒤이을 것을 보증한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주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의 부활의 계시를 알리고 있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자는 모두 아담처럼 죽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땅의 죽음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 다시 태어난 사람들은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처럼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부활 신앙입니다. 여러분 요리 좋아하시죠? 지금 어떤 요리가 가장 먹고 싶으십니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는 낙지볶음을 생각했습니다. <laughs> 아, 오해하지 마십시오. <laughs> 낙지볶음 뭐 좋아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예. 어, 낙지볶음을 만들려고 다양한 야채와 조미료를 준비합니다. 열심히 야채를 볶고 조미료를 넣어 간을 맞추었습니다. 아, 그런데 웬일입니까? 중요한 낙지를 안 넣었네요. 그러면 낙지볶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럼 그거는 무슨 볶음이죠? 그냥 야채 볶음입니까? <laughs> 그죠? 야채를 볶고 조미료로 간을 맞추었다 해도 낙지를 넣지 않으면 낙지볶음이 될 수 없습니다. 중요한 재료인, 재료인 낙지를 빠뜨리고 만든다면 그 음식은 더 이상 낙지볶음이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에서도 이러한 현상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많은 교회들 속에서. 안타까운 사실이지만 만일 죄 없으신 그리스도의 순종의 삶이 복음에서 빠진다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이 복음에서 빠진다면, 만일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영원한 소망을 주시는 그 부활의 소망이 복음에서 빠진다면 복음은 더 이상 기쁜 소식이 아닙니다. 복음은 더 이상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는 것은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며 절정입니다. 부활은 그리스도가 누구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주님이 하신 일이, 성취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알게 하는 놀라운 사건입니다.
또한 부활은 오늘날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분명하게 알려주는 사건입니다. 또한 마지막 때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의 관심이 어디로 모아져야 할지를 알려주는 너무나도 중요한 사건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은 현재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부활은 죄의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부활은 부활이 있기에 현재의 눈앞에 있는 상황에 좌지우지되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부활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너무나도 너무나도 놀라운 소망이며 큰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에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님의 뜻을 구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부활에 대한 믿음의 확신과 소망이 있다면 눈을 들어 주위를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구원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찬양하며 선포하십시오. 우리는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그치지 마십시오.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동시에 우리를 둘러싼 세상을 바라보며 가슴 아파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세상 곳곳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이 좋은 소식을 선포할 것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어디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성장해야 합니다. 어디까지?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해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멈추지 마십시오. 부활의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부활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그 믿음이 있다면 나의 신앙이 자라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세상을 바라보며 가슴을 치며 부활의 좋은 소식을 마음껏 세상을 향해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부활의 소망으로 오늘도 승리하시고 주님과 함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